겨울을 더욱 스타일리시하게 보낼 수 있는 여성 겨울코트 스타일링 팁을 소개합니다. 첫 번째는 캐주얼 스타일입니다. 오버사이즈 울 코트를 선택하고 터틀넥 니트에 데님 팬츠를 매치하면 편안하면서도 트렌디한 느낌을 줄 수 있어요. 여기에 스니커즈나 앵클 부츠를 더하면 완벽하죠. 두 번째는 페미닌 스타일인데요. 벨티드 코트나 트렌치 코트에 니트 드레스 또는 플리츠 스커트를 더해 여성스러운 룩을 완성할 수 있어요. 롱부츠로 마무리하면 한층 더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답니다. 세 번째는 모던 오피스룩입니다. 심플한 블랙이나 그레이 코트에 셔츠와 슬랙스를 매치해보세요. 로퍼나 힐을 신어주면 깔끔한 비즈니스룩이 완성됩니다. 마지막으로 따뜻한 레이어드 스타일. 패딩 코트나 더블 브레스트 코트에 니트 베스트, 셔츠, 그리고 레깅스를 매치해보세요. 이처럼 겨울 코트 하나로 다양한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답니다. 이번 겨울엔 따뜻함과 스타일 모두 놓치지 마세요.